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지금 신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특별하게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진을 처음 올해부터 많이 높이지 않고 적당한 마진으로서 고객님께서도 행복하고 저 또한 기쁨을 누리는 그런 중고차 매니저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는 K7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배기관이 2400cc인데 전기까지 겹해서 쓰기 때문에 표준 연비가 17에서 19km까지 뿜어져 나오는 아주 놀라운 고효율적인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을 소개하도록 합니다. 보시면 사고 유무는 앞문짝 뒷문짝 있어요. 그래서 감가가 좀 된 상태인데 고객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 신차 가격은 K7 신형입니다. 신형 K7 노블레스 모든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신차 가격은 4,450만원인데 파격적인 가격 제가 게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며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팩, 빌트인 cam, auto defog, 전동 트렁크, comfort 모니터링, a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Drive Wise 기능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반자율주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모든 옵션이 풀로 추가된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서 주행거리는 6만 킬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까 좀 전에 떨어져 있던 이건 성능 기록부예요. 성능 기록부 2020년 7월 17일이며 본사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61,866km, 사고 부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전석 전후 좌우 운전석 도어만 교환했습니다. 뭐 엔진이라든가 범퍼, 엔진, 범퍼 그 뒷부분은 전혀 손상이 없는 그런 차량으로 재탄생된 차량입니다. 보시면 실내가 베이지 시트를 써서 아주 안락하고 좋습니다. 미션 레버도 좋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으로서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게 조합이 되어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해서 앞차와의 간격을 스스로 유지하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품위가 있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또한 아주 깔끔한 베이지 시트이며 리어 커튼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요. 뒷좌석 열선 시스템도 있습니다. 차량 판매 가격을 지금 제가 촬영을 하면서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앞에 게시글에 차량 판매 가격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 날씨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실내 공간에 배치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날씨에 관계없이 언제 어디서든지 자동차 쇼핑을 이렇게 멋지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급에 가까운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순간적으로 K8이 아니라 K7입니다. 네, 순간적으로 착각했습니다. 신형 K7 하이브리드 2400cc 노블레스 모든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립니다. 신형 K7 하이브리드 2400cc 현 주행거리 6만 킬로 탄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신차 가격 4,450만원인데 파격적인 가격으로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